자, 오늘 제목은 이제 리플리 증후군. 그 알랭 들롱이 최근에 그 지난주에 이 세상을 떠났어요. 거의 88세? 그러니까 거의 90세, 그러니까 다 돼도 장수한 거예요. 자, 근데 이 알랭 들롱이 그 세계적인 스타로 영화 배우로 등극한 게 그가 찍은 이 태양은 가득히라는 영화예요. 근데 이 영화가 뭐냐면 리플리 씨를, 그러니까 재능 있는 리플릭스 씨라는 요 책을 원작으로 한 거예요. 단 5권짜리인데 그 태양은 가득히나 그 다음에 1999년에 헐리우드에서 다시 리메이크해서 리플리. 그 다음에 최근에 그 <clears throat> 넷플릭스에서 더 리플리 해가지고 시즌 1. 혹시 이 셋 중에 태양이 가득히라는 영화는 좀 꼭 봐요, 좀. 아니면 리플리. 둘 중에 하나는 좀 꼭 봐요. 내가 정말 추천을 해요. 왜 추천을 하느냐? 이 리플리 증후군이라는 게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 영화, 또 그 책에서, 특히 영화에서 나온 거죠. 리플리라고 하는 사람이 쉽게 얘기하면 현실과 이상을 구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이제 <clears throat> 뭔 내용이냐면, 이제 태양이 가득히라는 영화가 고전이에요, 사실은. 60년대 배경인데, 이탈리아 배경이에요. 어떤 사람이, 어떤 부자가 아들을 이제 좀 빨리, 좀 미국에 빨리 좀 데려와야 되는데 안 오는 거예요, 이 아들을. 이 부잣집 아들. 그래서 누군가를 보내요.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굉장히 사이코적인 좀 생각을 가지고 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 아들을, 부잣집 아들을 죽이고 자기가 그 사람을 행세하는 거예요. 그 아들을 행세하는 거예요. 그 과정을 그린 거예요. 예, 그 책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그래서 태양은 가득히나 아니면 1999년에 찍은 리메이크한 리플리. 이 둘 중에 하나, 두 개 다 봐도 되고, 아니면 넷플릭스 더 리플리 시리즈는 시즌 1이에요. 8개짜리. 그게 이제 더 원작에 충실한 거죠. 그런데 그걸 보면은 뭘 알 수 있냐. 첫째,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여기 나온 이 주인공이 리플리라는 사람이, 아, 내가 부잣집 아들로 완전히 신분 세탁을 해서 저 사람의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완벽하게, 거의 완벽하게 신분 세탁을 해요. 증명서도 위조하고 다 위조하고 외모도. 근데 이제 결국은 나중에 그 자기가 죽인 그 부잣집 아들이 그만 바다 위에서 결국은 다시 그 시신이 떠오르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동안 그 가장했던 그 인생이 거기서 이제 완전히 이제 종을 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영화를 보면 아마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현실 세계를 부정하는 거야. 자, 봐요. 여기 있는 리플리라는 사람은 가난해요. 돈이 없어. 아, 그런데 이 부잣집 아들 이 녀석은 돈이 많아. 넉넉해. 여유가 있어. 그냥 휴양지에서 아버지가 두는 돈으로 부족, 원하는 거, 또 여자친구도 있어. 근데 리플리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은 그냥 흙수저예요, 흙수저. 자기는 흙수저고 얘는 금수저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내가 더 이상 이대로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 금수저를 죽이고 흙수저인 내가 금수저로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자기가 진짜 부잣집 아들로 자기 스스로가 완전히 그렇게 자기 스스로를 믿는 거예요. 사실은 아닌데. 그러니까 현실과 망상, 실제와 사실을, 실제와 거짓을 완전히 왜곡한 그런 그 사람. 그래서 그걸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이제 나중에 이제 아주 공식적인 심리학 용어로 딱 등극을 했어요. 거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의 그 욕망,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라는 게 결국 거기서 다 드러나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좀 이런 걸 알아야 돼. 우리는 성경에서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타락했다, 왜 죄인이다, 왜 뭐 십자가, 왜 그럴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왜 그러신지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물론 맨날 교회에서 들으니까 아니 뭐 그렇죠, 뭐 당연하죠 라고 하지만 얼마나 인간이 어때요? 왜곡된 거예요. 인간이 얼마나 죄로 인해서 왜곡되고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걸 실제로 어때요? 현실 속에서 그 왜곡된 생각과 계획을 실행해 보려고 계획을 세우고 거기서 온갖 끔찍한 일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우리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떠나서 있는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는 어때요? 이 세상 현실에 대한 삐뚤어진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애초부터 살아가요. 평생을 살아가요. 평생. 또 평생에 그런 욕망이 있고, 그리고 그 욕망을 이루기 위한 자기만의 어떤 또 다른 방법도 있고. 근데 대부분 그게 다 나쁜 거죠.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리플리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이 부잣집 아들 옆에서 좀 지내보니까 자기가 너무 초라한 거예요. 얘는 태어나서부터 부모를 잘 만나갖고 이렇게 이런 좋은 곳에서 좋은 집에서 풍족하고 원하는 거 다 하는데 나는 이게 뭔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갈등, 또 열등감, 수치심, 괴로움 막 하다가 그래서 결국은 어때요? 자기가 그 부잣집 아들로 완전히 완전히 그냥 신분 세탁을 싹 해버려서 이제 그 뒤부터 어딜 가나 이제 사람들이 자기를 그 부잣집 아들로 막 대우해 주니까 자기가 그동안 그런 대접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 근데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막 자기를 좋아하고 환대하고 부유한 사람이라고 해서 다 대우받고 상류 계급으로 막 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이게 인생이지. 이렇게 살아야지 사람이. 아주 막 좋아가지고 막 그냥. 근데 결국 이제 나중에 그 범죄 행각이 다 드러나요. 거기서부터 이 사람의 삶이 한순간에 확 몰락하는 그 과정. 그게 바로 이제 태양은 가득히라는 거. 요거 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기 그 영화로 좀 봤으면 좋겠어요. 뭐 책을 보면 더 좋은데, 근데 태양은 가득히는 고전 영화라 아마 이런 데서 다운받아야 될 거예요. 네이버에서 있으면. 넷플릭스나 이런 데는 없더라고요. 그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리플리라고 하는 영화. 이것도 잘 만들었어. 이것도 아주 리메이크 잘했어요. 근데 알랑들롱이 나온 이 태양 가득히가 훨씬 더 원조니까 아무래도 요거 두 개 다 같이 보면 좋겠어요. 보면은 지금 내가 설명한 것 이상으로 왜곡된 욕망, 욕구, 자아를 높이고자 하는 마음, 또 육적인 어떤 이 세상의 야망, 성공, 그걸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삶을 펼쳐보겠다고 하는 게, 이게 모든 사람에게 다 있어요. 우리 모두에게 다 있다는 얘기예요. 어떤 특별하게 악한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도 다 있는 거예요. 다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 한국 사회가 리플리 증후군을 겪는 사람이 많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몇 년 전에 막 흙수저, 금수저 뭐 유행했죠? 지금 요즘 뭐 그 말이 조금 많이 들어갔지만, 왜 나는 태어날 때부터 왜 나는 재벌집 아들, 딸이 아닐까? 왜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가난한 집에서 가난한 신분에서 태어났을까? 쟤들은 부모 덕에 결혼을 해도 처음부터 막 좋은 아파트, 좋은 집에서 월세 걱정, 전세 대출 걱정 안 하고 저렇게 사는데 나는 이거 뭐 돈도 없고 집도 없고 직장도 없고 왜 이러지?
자꾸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만의 이상을 꿈꾸는 거예요. 근데 그게 그냥 이상으로 끝나면 그나마 안 돼. 여기 리플리처럼 안 되겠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러면 내 신분을 세탁해야 되겠다. 내 신분 위조, 증명서도 위조하고 심지어 얼굴도 막 옷차림도 다 위조해서 이제 내가 부잣집 아들이 된 거야. 아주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동안 자기가 누려보지 못했던, 그렇게 부러워했던 그 부잣집 아들의 행세를 하면서, 근데 실제로 자기가 부잣집 아들이라고 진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디에 가서나 자기가 진짜 그런 사람으로 자기도 믿고 딴 사람도 믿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맨 끝, 그 결말도 굉장히 영화 속에서 극적으로 보면은 그 영화를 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리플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뭔가 탄식, 안타까움, 인간의 어떤 그 참 모순, 그게 적나라하게 드러나요. 그래서 나는 성경에서 인간의 그 비참함, 부패함, 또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 믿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이 세상밖에 못 봐요. 누구나 다. 누구나 다 세상이 전부라고. 하지만 우리에게는 뭐가 있어요? 영원한 영생이 있잖아. 영생이 있잖아. 그러니까 성도들의 소망과 유일한 기쁨이 뭐냐? 영원한 영생의 소망이에요. 우리가 바울서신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성경, 신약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참 진리와 생명을 안다면, 이 리플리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명을 얻었다면 이렇게 하지 않았겠죠. 근데 어쨌든 영화 속에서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너는 우리 좀 우리 젊은 친구들이 좀 재능 있는 리플리씨 요 책을 읽어보던가, 아니면 태양 가득히 요 영화를 보던가, 아니면 리플리 헐리우드에서 리메이크한 그거 둘 다 아주 잘 만들었어요. 뛰어나요. 마침 알랭 들롱이 이제 <clears throat> 세상을 떠나서 그의 출세작, 그가 세계적인 스타로, 내가 어릴 때, 내가 국민학교 때 알랭 들롱 하면 세계에서 제일 잘생긴 미남, 1970년대에도 이미 그때도 그랬다고. 근데 그 사람이 지난주에 세상을 떠났더라고요. 안타깝지만 하나님 믿진 않았어요. 하나님 믿지 않고 평생을 그냥 육적 사람으로 살았는데 좀 안타까워요. 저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뭐 영화 속에 이 소설 속에 리플리 같지는 않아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이러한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이 책과 이 영화의 교훈이 바로 그거예요. 모든 사람에겐 다 이런 게 있다. 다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살아있는 소망이 없으면 누구나 다 결국 이렇게밖에 안 돼, 이렇게 되는구나. 그리고 그 끝은 비참한 종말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같은 요거 이렇게 세계관을 통해서 이걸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꼭 한번 이 추천하는 이 태양은 가득히 영화 한번 꼭 보세요. 아니면 그 <clears throat> 리플리라고 하는 헐리우드 리메이크 그 영화 보던가 보면은 아, 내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는 소망이 참 귀하구나. 아, 그리고 우리 안에는 항상 리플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욕구, 욕망이 늘 가득해요. 그걸 항상 우리가 믿음으로 눌러야 돼. 말씀으로 눌러야 돼. 이겨내야 돼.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가 극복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휩쓸려요. 오늘 이 세계관 강의를 통해서 이런 인간의 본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난 이런 참 영화, 이런 소설이 있다는 걸 좀 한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온 성도들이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안에서 예배당 안에서 또 안식을 누리며 함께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 내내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